네, 안녕하세요. 좋은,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 오늘은 간략하게 요 All New 케이 세븐 하우징 커버 교환하는 방법을 좀 영상을 찍고 있고요. 요거 깨지신 분들은 참고하셔갖고 작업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요 하우징 커버 같은 경우에는 부품이 따로 나오고요. 요거는 품번 조회하시면 자기 차량에 맞는 거 조회가 가능하시니까 그거 보시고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구입을 하신 이후에 요 사이드미러를 탈거를 할 건데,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에는 탈거하기는 상당히 쉽게 되어 있습니다. 도어를 여시고 운전석 보조석 똑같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clears throat> 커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요게 이제 기본 헤라를 이용해서 탈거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압력이 좋으신 분들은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탈거를 하시면 되는데, 저는 압력이 좋지가 않은 편이긴 한데 이게 쉽게 탈거가 가능합니다. 여름에는 요 브라켓이 잘 깨지는 일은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 이후에 보시면 이렇게 십 밀리미터 볼트가 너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요거는 풀어주시면 됩니다. 너트를 다 푸신 상태에서 이렇게 잭 바로 눌러서 탈거해 주시고요. 안쪽에 잡혀있는 요 십자가 하나 있어요. 요것도까지 같이 여기서 풀어주시면은 나머지는 요 탈거가 끝나는 겁니다. 그 이후에 이렇게 탈거해 주시면 되니까 간략하게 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 이렇게 사이드미러 탈거를 한 이후에 거울은 한쪽으로 제 위로 올려놓으신 상태에서 밑으로 해서 잡아서 빼주시면 되시고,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열선 잭이 있으실 겁니다. 잭은 그냥 기본적으로 이렇게 당겨서 빼주시면 됩니다. 지금 저는 이제 제가 해야 되기 때문에 영상을 찍으면서 하다 보니까 좀 탈거를 해놨는데요. 그거 좀 참고해 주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안쪽에 보시면 저도 이제 볼트를 지금 풀어놓은 상태예요. 이렇게 볼트를 다 지금 풀어놓은 상태인데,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볼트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풀어주신 상태에서 커버랑 하우징 커버를 같이 분리를 해주시면 이렇게 하우징 커버가 분리가 되고요. 그 상단부 쪽도 헤라를 이용해서 탈거를 하시면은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그 이후에 이제 하우징 커버 주문하신 거를 장착을 하시면 되는데, 이게 하우징 커버가 일단 어 기본적으로 도장이 안 돼서 나와요. 근데 부품 가격은 뭐 인터넷 가격은 뭐 오천 원 정도 할 거고, 부품 가게 가서 구입을 하시면은 오천 원 미만으로 구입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아시는 곳 통해서 이렇게 도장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이후에 반대 역순으로 해서 장착을 해주시고 설치를 해주시면은 작업은 끝나는 작업입니다. 요거 제가 품번도 같이 올려드릴 거고, All New 케이 세븐 요 하우징 커버는 대부분 다 똑같으니까요. 어, 그거 보시고 주문하셔서 작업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다 보니까 여기가 상당히 잘 깨지는 재질이어서 요거는 한 번씩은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밑에 부분 볼트 세 개를 다 조이셨으면요, 위에 상단부 볼트 두 개 남아있는 거 있죠. 요거는 덮개를 씌우신 상태에서 조여주셔야 돼요. 유격 맞추셔가지고 요 핀에 맞춰가지고 끼시면 되시니까 어려움은 없으실 거예요. 제가 지금 한 손으로 하고 있어서 조금 영상이 그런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유격 맞추시고 장착을 하시고 볼트만 두 개 위에 거 장착을 하시면은 이제 요 커버 쪽 상단부 쪽 하우징 커버는 교환이 끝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거울만 끼신 상태에서 열선잭 꽂으시고 재장착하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유리까지 이렇게 눌러서 안쪽에 맞춰서 끼시면은 장착이 끝납니다. 창문 열어놓고 작업하시는 게 좀 편하시고요. 잭은 안쪽으로 다시 여기서 맞춰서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볼트 구멍 아까 빼, 처음에 빼셨던 거 맞춰가지고 그대로 이렇게 <clears throat> 들어오시고, 아까 너트 풀었던 거 십 밀리미터 그대로 장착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상단부 위쪽에 여기 하나 십자로 해서 고정해줘서 잡아주는 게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잡아주는 게 있으니까 요거 장착을 하시고 나머지 덮개만 해주시고 잭 꽂으시면은 장착이 끝나시고, 그 이외에 보시면 이렇게 하우징 커버 깨끗하게 깨진 거 교환이 가능하시니까 한번 직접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장착이 끝나셨으면은 이게 볼트 같은 경우에 지금 다, 다 이렇게 조여놓은 상태인데 한번 혹시 모르니까 전동 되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네, 전동 이상이 없다고 한다고 하면은 안쪽에 거울면 잘 꽂아놨는지 후단 쪽에서 이렇게 조절까지도 해서 모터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한 번에 하셔야지 다 조립했다가 뭐가 안 된다고 해서 다시 뜯으면 힘드시니까 항상 이렇게 뭔가 수리를 하고 나신 이후에는 지금처럼 거울이든 모든 거 다 확인을 한 상태에서 마무리 지는 게 아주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마지막에 이상이 없다고 한다고 하면은 처음에 탈거했던 요 플라스틱 커버 있죠? 요것만 장착을 해주시면 되고, 안쪽에 이렇게 보시면 핀 구멍이 보이실 겁니다. 거기 맞추셔가지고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작업은 끝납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하우징 커버 올 유 케이 세븐 교환방법 올려드리고요. 한번 이것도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는 작업이기도 하고 하니까 직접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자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